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정말 주가가 좀 어려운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일단 요즘 삼성전자라고 뭐 네이버나 유튜브 등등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어떤 기사들이 나오나요? 자, 삼성의 몰락이다, 뭐 예견된 일이었다 등등 안 좋은 소리들만 나오죠. 자, 그런데 이게 진짜로 어이가 없는 게 삼성이 다시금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팔만 전자를 넘어서고 있던 시점에는 뭐라고 했었나요? 증권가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하나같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아왔다, 모든 수급이 반도체로 집중된다, 뭐 삼성 날아오르고 있다, 역대급 실적이다, 뭐 이런 얘기만 해놓고 막상 주가가 떨어지니까 몰락이네 어쩌나 하는데, 아니 그 좋다고 말했던 게 옛날 일이 아니고 고작 몇 달 전 일이죠. 아니 몇 달 만에 삼성이 갑자기 모든 사업이 무너져 내렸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요? 무슨 동네 식장도 아니고, 자, 대한민국 시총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단 두세 달 만에 업계 모든 평가가 뒤바뀌어 버릴 만한 그런 근거가 대체 뭐냐는 겁니다. 무슨 일기예보도 아니고 이미 비가 오고 있는데 비 올 거다, 그리고 이미 추워진 뒤에 한파다, 지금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예상과 분석을 해야지 주가 움직이는 걸 다 지켜보고 나서 중계를 해주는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해서 제가 지금 반도체 전반적인 수요 전망부터 valuation 계산까지 좀 정확하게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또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특별 배당금 관련 소식까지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 최근 지역별 아이티 수요부터 좀 보자면 미국은 어느 정도 정점을 찍은 뒤에 둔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반대로 중국은 또 상당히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로 피씨 출하량 전망치인데, 이 출하량 자체는 내년에 어느 정도 하향 흐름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지만, 반대로 이 서버 출하량 전망치는 올해 대비 크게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에 따른 이 디램 수요 증감률이 대략적으로 십구 점 삼 퍼센트가량 정말 폭발적으로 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내년에도 역시나 중요한 문제가 지금 역시 이 재고 처리에 관한 문제겠죠. 역대급 과잉 재고에 따라서 모듈 업체들이 내년 중순까지는 재고를 현재 절반 이하로 축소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현물 가격의 하락세는 적어도 내년 이 중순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는 없는데요. 자, 여기서 이 낸드의 경우 올해 오월경에 약 사 점 이 달러가량 했었던 이 반면에 지금 한 이 점 이 달러 정도까지 내려가서 무려 사십팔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황이고, 또 시장 일부에서는 이십오 년에 낸드 업체들이 다시금 감산을 재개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고, 뭐 제가 보기에도 감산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트럼프 당선이 반도체 업계에 주는 여파가 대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트럼프 이 기에서 과거 일 기와 마찬가지로 이 중국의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니, 저는 이 부분은 그냥 예상 정도가 아니라 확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결국 이에 대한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영향은 중국 제품의 가격 매력도 축소에 따른 수출 규모 감소, 즉 다시 말해서 이 중국 소비 여력 둔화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전반적인 아이티 수요와 특히나 이 피씨, 모바일과 같은 범용 수요의 회복 시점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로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인데, 자, 다만 지금 중국의 경기 위축 우려를 감안하더라도 기저레벨 관점에서의 추가적인 범용 수요 둔화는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이 되고, 또 결론적으로 보자면 이십오 년 미중 분쟁에 따른 중국 소비 수요의 더딘 회복세 영향으로 범용 수요 회복이 좀 답답하기는 또 하겠지만, 이 중국 제품의 가격 매력 자체가 떨어지게 되면서 삼성으로서는 오히려 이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수많은 언론사나 증권가, 전문가들이 그렇게 삼성에 대해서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정말로 이십오 년 실적 예상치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걸까요? 자, 아니죠. 정반대입니다. 자, 마치 내년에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감소할 것처럼 떠들어대고들 있지만, 자, 지금 이렇게 좀 자세히 보시면 이십오 년 예상 매출액은 삼백삼십조 원가량으로 올해 대비 약 구 퍼센트가량 증가가 예상이 되고, 또 영업이익은 무려 놀라지 마세요. 사십구조 원으로 올해 대비 무려 삼십육 퍼센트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 자, 그만큼 지금 범용수의 점진적 회복 그리고 에이아이 수요까지 대폭 증가하면서 이 같은 예상치가 나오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럼에도 대체 왜 이 외국인들이 그렇게 연속적이고 막대한 양의 매도세를 보여온 걸까? 이 부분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사실 이 부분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러 강세로 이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외국인들은 이 원화로 투자된 자산을 환차손 위험이 있는 자산으로 인식해서 매도세에 나서고 있는 거지, 이 정말로 삼성의 내년 그림을 어둡게 봐서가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실제로 몇 가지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건 사실이죠. 어떤 기업이 뭐 악재 하나 없이 탄탄대로일 수가 있을까요? 자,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만 빠르게 살펴드리면, 먼저 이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이겠죠. 지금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고객과의 신뢰를 굉장히 중시하면서 위탁 생산에만 집중하는 전략을 통해서 지금 고객사와의 관계를 견고히 하고 있는 반면에 이 삼성전자는 어떤가요? 이 아이디엠 전략을 유지하면서 자체 설계와 생산을 모두 하는 구조를 갖고 있어 이 파운드리 시장에서 접근 방식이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로 인해서 고객사 확보가 비교적으로 티에스엠씨 대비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 그만큼 경쟁력이 좀 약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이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반도체 업황의 불확실성을 들 수가 있겠죠. 자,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정확히는 십구 년부터 시작된 수요 둔화로 인해서 좀 조정을 받기 시작을 했었고, 올해 들어서 반도체 시장이 전반적으로 정체된 모습을 보이면서 삼성전자의 매출 및 영업이익 감소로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자, 디램과 낸드 플래시 수요 감소가 메모리 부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이 삼성전자는 지금 이 다양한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든 극복하려는 의지를 가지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려움에 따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정말 삼성전자는 끝난 거냐? 절대 아니죠. 자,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흔들리고 있을 뿐이고 때문에 움직이는 시점이 조금 뒤로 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 오히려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물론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단기적으로만 접근을 하신다면 지금 당장의 낮의 분위기가 아닌 건 맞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대형 종목을 한두 달 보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환율을 비롯한 대외적인 문제들로 인해 한 걸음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삼성전자 자체적인 성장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믿음에 보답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자 종목이고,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삼성전자의 현 시점 대응 방안뿐만 아니라 왜 결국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수많은 이유들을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꼭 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삼성전자 투자자분들, 많은 주주님들 정말 힘내시고 앞으로도 삼성전자 관련 숨겨진 이슈들 제가 한 발 빠르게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